선생님, 어제 뭐 보셨어요?
네, 강력 추천 드라마입니다. KBS에서 이런 드라마가 또 나왔습니다. 동백꽃 필 무렵, 공효진, 강하늘, 김지석 씨 중심으로 이루어진 그런 드라마인데요. 이 드라마에는 정말 뺄 인물이 없어요. 너무너무 모두 모두 하나하나가 다 소중해서 누굴 먼저 소개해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드라마입니다. 그런데 얼핏 보시면 그냥 좌충우돌 로맨틱 코미디로 보실 수 있어요. 그런데 바닥에는 서스펜스 스릴러가 깔려 있습니다. 첫 화에 거기가 옹산이라는 지역인데요. 옹산호에서 그 시신을 발견하거든요. 그리고 그 시신이 발견된 시신에서 이렇게 손이 툭 떨어져요, 옆으로. 근데 옆에 그 게르마늄 팔찌를 끼고 있습니다. 그 시신이. 근데 그 1화의 제목이 게르마늄 팔찌를 찬 여자예요. 그런데 이제 그 시점에서 과거로 돌아가서 그 동백이, 그러니까 공효진 씨죠. 공효진 씨가 그 옹산 그 시장 골목에 와서 까멜리아라는 주점을 열 그 시점인데 그때 벌써 게르마늄 팔찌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시신이 공효진인가? 그 동백인가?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게 되죠. 그 팔찌는 사실 그 전에 이제 남자친구, 그리고 지금 이제 그 동백이 아들 필구의 그 친부가 김지석 씨거든요. 거기서는 종렬이라는 캐릭터인데 그 종렬이가 연애할 때 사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이가 8살 될 때 다시 만나게 됐는데 우연히 그 종렬이가 물어봐요. 그 팔찌는 왜 아직까지 하고 있어? 그랬더니 그냥 별 의미가 없는 습관 같은 거래요. 그러니까 진짜 무슨 의미가 있었으면 그걸 처분했겠죠. 그런데 이미 그냥 의미가 없어서 습관처럼 차고 있다. 그리고 나는 네 생각했어. 그냥 사람이 어떻게 씻은 듯이 잊을 수가 있어. 그게 맞는 말이잖아요. 난 네 생각 절대 안 해. 그게 더 이상한 거죠. 어느 날 문득문득 무슨 장소, 음식, 어떤 분위기 안에서 그 생각이 날 수 있죠. 그걸 봤을 때 되게 단편적으로 아, 이 드라마가 어떤 드라마인지 잘 보여주죠. 또 이제 그 시신이 그 까멜리아의 종업원 향미, 손담비 씨가 맡고 있는데요. 손담비 씨일 수도 있다라고 여겨지는 부분이 그녀가 나 오래 못 살 것 같아 왠지 이런 말을 해요. 그리고 향미가 내 물건, 네 물건 구별이 좀 애매모호한 사람이어서 혹시 동백이의 팔찌를 찬 게 아닌가 하고 의심을 해보기도 하지만 우리가 이 작가의 세계를 추측할 수는 없죠. 하지만 끝까지 이 스릴러 요소, 미스터리 요소가 계속 이제 가져갈 것 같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용식이가 시신을 발견하고 망연자실을 했거든요. 그걸 돌려서 봤어요, 다시. 그 용식이가 그 동백이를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거든요. 첫눈에 반해가지고 직진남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동백이었다면 저 정도 반응은 아닐 것이다. 정말 기구절창해서 쓰러져서 정말 통곡을 하는 그런 상황일 것 같다고 생각해서 아, 동백이는 아닐 것 같다라고 저는 이제 혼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용식이는 범인을 너무 많이 때려잡았어요. 그래서 모범 시민 표창장을 받다 받다 못해서 경찰에 임명이 된 그런 사람이에요. 정말 정의의 투사 같은 사람이니까. 그런데 그런 정의의 투사가 동백이한테 반해서 동백이를 이제 지키겠다고 나선 거예요. 그런데 용식이가 그 페인트 칠을 해주다가 그 연쇄살인범이 그 남긴 메모를 발견했어요. 그 사람이 계속 까불지 마라는 거를 써서 별칭이 까불인데 동백아 너도 까불지 마라고 써 있는 걸 발견한 거예요, 용식이가. 그러니까 지금 이제 동백이도 타깃이라는 거를 용식이가 알게 됐죠. 그래서 이제 동백이를 지키겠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너무 무서운 것이 그 용식이가 뭔가 다른 일을 할 때 누군가에게 말을 건네요. 그 실루엣만, 손 부분만 나왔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있지 말고 일이나 도와주던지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손이 라이터로 이렇게 뭔가를 지지고 있어요. 이렇게 테이블 밑에 라이터를 꺼내서. 그런데 나중에 용식이가 보니까 거기 벽면에 쓰여있던 동백아 까불지 마가 라이터 불로 그을려가지고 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은 용식이도 알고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시청자는 계속 그걸 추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로맨틱 코미디 시점도 있지만 그런 스릴러 부분도 있어서 좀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임상춘 작가가 예사롭지 않은 인물인 것이 백희가 돌아왔다라는 작품 4부작으로 화제가 됐거든요. 그리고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2017년 화제작 쌈마이웨이의 작가입니다. 그러니까 KBS가 알뜰하게 키워낸 작가인 거죠. 이 드라마의 느낌은 왠지 CJ 계열, JTBC 작품 같지만 KBS에서 키워낸 작가인 거예요. 그러나 또 MBC가 억울한 것이 MBC가 또 발굴해서 드라마 페스티벌에 한번 작품을 낸 적도 있거든요. 근데 이분은 얼굴하고 이름하고 성별을 드러내지 않겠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그 작가의 뭔가 색깔이 드러나면 그게 작품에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어딘가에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이게 손만 나왔더라고요. 손을 보니까 30대 여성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뭔가 이렇게 손으로 하는 노동, 이게 저 집안이 너무 많이 하잖아요. 이런 손은 아니었어.
그런데 이제 그분이 그렇게 얘기했대요. 아직 어떤 거를 다음 후속작으로 쓸지 결정하지는 않았지만 촌스럽고 투박하고 따뜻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쓰고 싶다. 이게 소소한 그런 사람들의 갈등이 재미있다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뭐 소소한 갈등 정도가 아니에요. 동백이가 처음에 이제 거기 와서 술집을 차렸을 때 그 시장 골목 사람들의 반응은 미혼모에다가 술집을 해. 그러면 나하고는 다른 레벨이야. 나는 너보다 우위야. 이런 느낌인 거죠. 그런데 저도 동백이가 왜 굳이 술집을 할까? 뭐 다른 거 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동백이가 술집을 하게 된 이유는 너무 간단해요. 김지석 씨가 옛 애인이라고 그랬잖아요. 자기 아이의 아버지고 그 친구하고 동거를 했는데 밥을 먹다가 너는 진짜 술안주가 진짜 최고야. 네 안주는 진짜 우리나라에서 최고야. 이런 말을 했어요. 근데 동백이는 그걸 처음 들어봤대요. 칭찬이라는 거를 살면서. 아, 나는 진짜 술안주를 잘 만드는구나 해서 술안주를 팔려고 술집을 낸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얘가 술집을 차려서 웃음을 팔고 뭔가 남자들을 홀리고 이럴 거라고 오해를 해서 막 경계를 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런데 이제 앞으로 그 동백이하고 그 용식이하고 이제 사랑에 빠지게 된다면 그 동네가 어떻게 될지 그게 이제 귀추가 주목되고 있죠. 동백이에게 술집을 하게 만든 장본인이죠. 김지석 씨. 김지석 씨는 드라마를 하면 항상 그 상대 배우, 말하자면 뭔가 서브 역할이죠. 개인의 취향이라고 하면 거기서 이제 이민호 씨, 또 로맨스가 필요해 2면 이진욱 씨, 또 그러고 또 오해영에서는 에릭, 이렇게 그 상대방을 굉장히 빛나게 해줘서 캐릭터를 풍부하게 해주는 역할을 해왔어요. 그러다가 톱스타 유백이로 정말 확실하게 자리를 잡고 이제 이번에 이제 그 세 명이 같이 나온 거거든요. 김지석 씨가 제일 처음에 부각된 게 추노였어요. 추노에 왜 장혁 씨하고 이렇게 막 웃통 벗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그런 장면 때문에 화제가 됐었는데, 그때 제가 김지석 씨를 만났어요. 입대 전이었는데 만났는데 뭐 스스로 먹고 꼬인 데 없고 진짜 막 너무나 막 밝고 건전한 그 자체. 왜 엄마들이 아, 우리 아들 저렇게 컸으면 좋겠다. 애들 어릴 때 아, 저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사람이어서 저는 그때부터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그런 인터뷰를 했어요. 어디선가 서브 역할을 하는 게 어떠냐 그랬더니 자기는 너무 좋고 이렇게 해서 잘 되면 자기는 좋다고. 근데 그 제가 만났을 때 그 긍정적인 에너지가 느껴지더라고요. 김지석 씨가 이번에는 그 아들하고의 케미도 보여줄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아들이 자꾸 마음이 쓰여가지고 그 지역에 자꾸 내려오게 되는 거예요. 자기가 몰랐던 아들이니까. 근데 벌써 뭔가 재미있는 장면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그 관계도 재미있고, 김지석 씨가 또 공효진 씨하고의 나름 그런 관계, 또 강하늘 씨 직진남인데 또 내 여자 건드리지 마 이런 상황이어가지고 재미있는 그런 스토리가 나올 것 같은데, 강하늘 씨가 왜 뭐 미담 같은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몬스터라는 작품 때 만나봤는데 지금 같이 펀딩에 유인나 씨하고 오디오북 진행하고 있는 거랑 그 용식이하고를 섞은 것 같은 게 본인 이미지예요. 본인의 느낌. 진짜 한없이 착할 것 같은, 진짜 스태프들이 편할 것 같습니다. 인성이 최고. 이런 배우들 좀 많아야 돼요. 그냥 뭔가 화를 안 내고 성격이 급하지도 않고 그 이해심이 있고 그런 사람이어서, 야, 그 어머니 참 좋으셨겠다. <laughs> 그런 생각. 이게 지금 너무나 얘기할 사람이 많은 드라마예요. 그 시장 골목에도 매력 있는 그런 연기자들 캐릭터가 진짜 많고, 공효진 씨 얘기로만 해도 뭐 2회, 3회가 나올 지경이잖아요. 그런데다가 지금 강하늘 씨가 그야말로 떴어요. 공효진 배우와 강하늘 씨의 케미로 인해서 강하늘 씨가 이제 앞으로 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댓글에 우리 같이 얘기하고 싶은 것도 남겨주시면 우리 골라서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